사상 유례없는 코로나19 위기 상황에서 한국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협력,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은 전 세계적으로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러한 극한의 상황에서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힘은 창의적인 정책 아이디어 도출과 신속한 대응, 지역별 특성에 맞는 유연한 대처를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지역사회 발전의 원동력인 지방자치의 힘으로 주민의 삶이 더 안전하고 행복해집니다.
우리 아산시와 주민들은 적극 협력하고 소통하는 것이 이 위기와 재난을 빨리 벗어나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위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재난기본소득이 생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양천구에서 주도한 착한 소비자 운동 덕분에 매출에 많이 도움이 되었고 소비자들이 많이 공감해 주시고 동참해 주셔서 든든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성동구에서는 주민들의 생활이나 안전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일터로 나가셔야 하는 대면 업무를 수행하셔야 하는 필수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 지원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고 국가균형 발전의 꿈을 이루기 위한 발걸음, 지방자치. 국가 발전의 축을 지역 중심으로 전환하여 대한민국을 지역에서부터 역동적으로 변화시켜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 스스로가 앞장서서 마음껏 창의력과 상상력을 발휘하는 장. 대한민국의 미래는 지방에 있습니다.